자, 654번 난이도 상이죠. 어려운 건 전혀 없습니다. F x 플러스 4는 fx다. 내가 주기함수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었어요. 요게 무슨 함수인지는 아셔야 됩니다. 요거에서 요거 빼면은 4 남아. 이거 주기가 4인 함수를 말해요. 자, 1번부터 살펴봅시다. 1번 2분의 파이 x가 사인 함수로 줬으니까 2파이가 나와야 돼. 그럼 x는 딱 4 나와. 오케이, 너 가능. 2번 2분의 3 파이 x가 2파이가 나오려면은 x는 3분의 4 나와. 어? 다른데? 일단 세모. 3번. 자, 그리고 공부를 하실 때는 중간에 답이 나온 것 같다고 다른 거 안 체크하지 않는 습관 버리세요. 다 체크하고 이건 이래서 맞고 저거 저래서 틀리고 이거 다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. 그게 습관이 들어야지 시험 때 삽질을 안 해요. 5분의 4. 뭐 되는 게 이상하네, 그쵸? 답이 뭐 여러 개야? 만족하지 않는 것은인데 3분의 8 파이 x가 2파이. 그러면 x는 4분의 3파 3 나오고 얘도 뭐야? 세모고. 5번 2파이 x가 탄젠트니까 파이. 그럼 x는 2분의 얘 세모 뭐야 이게? 어때요? 이상하죠? 잘 봐. 4분의 3, 아, 3분의 4인 주기를 3번 반복시키면 주기가 4짜리가 됩니다. 주기에다 곱하기 주기의 배수는 주기가 된다 그랬어. 다시 말하자면 앞서도 얘기했는데 이렇게 한 칸마다 반복되는 주기함수는 두 칸마다 여기에 또 반복되는 애라고 해석해도 상관이 없다 그랬고요. 아니면 그냥 아싸리 세 칸, 요 세 개가 계속 반복되는 놈이라고 봐도 상관이 없다 그랬어. 그래서 주기를 늘리는 건 가능하지만 줄이는 건 안 된다. 근데 늘려도 배수로 늘려야지. 얘를 요만큼 1.5개가 반복된다 라고 하려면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다음번을 이렇게 이렇게 그려야 돼. 그림이 달라지잖아, 그지? 볼록하고 가다 말고 볼록하고 가다 말면 이미 두 번째 그림부터 원래 있던 그림이랑 그림의 형태가 달라지죠. 정수배가 가능하다는 거야. 정수배. 정수만 곱해야 돼. 분수 이런 거 곱하면 1.5 곱하면 안 돼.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 5 곱하면 4 나오죠. 얘는 8 곱하면 4 나와. 근데 얘는 정수를 곱해가지고는 절대로 4가 안 나와. 답이 그래서 4번이에요. TMI다, TMI. 아, 그리고 혹시나 하는 얘기인데. <laughs> 혹시나 하는 얘기지만 유형 하나에 지금 모든 표를 다 남겨놔서 하는 얘기인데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다 보면서 하시면 안 돼요. 하나 보고 이해됐으면 다음 문제 본인이 풀어봐야 됩니다. 미리 말 못해서 죄송합니다. 내 유형별로 한 문제씩 풀어주고 다 풀어주고 있는데 그걸 다 보면 안 돼. 내가 다 찍었는데 조회수가 0 나와도 좋으니까 네가 혼자 풀려고 해봐. 아, 맞다, 이런 거 있었지 하면서 나온 문제도 혼자 풀어보려고 하셨어야 돼요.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하시면 됩니다. 아직 문제 많이 남았으니까 다음 문제에서 보도록 합시다. 이게 진짜 다음 영상을 봐달라는 게 아니야. 네가 이거 하나 보더라도 나한테 수익이 안 나와. 알았지? <laughs> 바이바이.